삼 막, 일 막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. 막이라고 합니다만은 저는 모작으로 표현합니다. 왜냐하면은 일 모작과 이 모작, 삼 모작이 아주 새로운 일을 했기 때문에. 그래서 인생 일 모작은 저 나름대로 정의는 태어나서부터 삼십까지가 인생 일 모작. 그 일 모작 속에는 군생활도 하고 또 제대를 하고, 또 이 모작은 군생활 제대 이후에 또 새로운 직장을 찾아서, 어, 영업을 하고, 또 삼 모작은 육십부터 돌아가실 때, 죽을 때까지가 삼 모작을 완성하는 그런, 어, 삼 모작으로 저는 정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 모작에는 군생활을 저는 이십 대, 스무 살 때 해병대 지원 입대하여 월남 파병하여, 어, 전투를 한 몇 번 했습니다. 몇 차례를 전투를 거쳐서, 어, 전투 중에 총상을 입어서 지금 현재는 국가유공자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인생 일막, 일모작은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하고, 이모작은, 어, 제가 택시 운전을 십삼 년 했습니다. 십삼 년을 하면서 군 제대하면서 뭐 소방서나 경찰이나 그렇게 들어간 게 아니고 군 생활은 군 생활이고, 또 이모작에서는 아주 택시 운전기사로 십삼 년 운전을 했습니다. 그걸 바탕으로 경험을 해서 지금은 부일교통 버스회사, 버스가 약 한 백삼십 대 됩니다. 이런 것을 제가 택시 한 대로 시작해가지고 현재, 어, 부일교통 버스회사 대표직을 재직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인생 이모작이 이제 정리가 되고, 삼모작은 또, 또 새롭게 시작한 것이 정치로 좀 했습니다. 정치. 그래서 정치를 하는 이 단계가 무엇이든 간에 여러분들도 지금 젊고 이공삼공 이 시대에서는 절대 두려움을 가지면 안 됩니다. 두려움을 가지면 할 일이 적어져요. 무엇이든지 배우고 도전하셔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, 어, 우리 후배님이 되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는 절대로 포기한 일이 없어요. 절대로. 한번 시작하면은 지금까지 포기해가지고 실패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준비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. 열심히 하지 않는 사람은 기회가 와도 차지할 수가 없어요. 열심히 준비하는 사람만 기회가 오면 차지할 수 있다.
차지하는 사람은 또 도전할 수 있는 길이 생겨요. 그럼 도전을 하면은 엄청 즐거워지죠. 뜻을 이룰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우리는 인생에는 준비된 사람이 도전을 하고 도전하는 사람이 성공을 한다. 이런 어떤 삼각형 구조가 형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우리 후배님들께서도 그 점을 널리 좀 활용하셔서 사회에 큰 기둥이 되고 사회에 큰 재목이 돼서 우리 대한민국 발전에 큰 이바지가 있기를 기원드리면서 간단하나마 인사를 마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